삼각형 기역, 니은, 디귿과 삼각형 리을, 디귿, 니은은 합동입니다. 합동이라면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똑같은 쌍둥이라는 얘기죠. 자, 각 니은, 기역, 디귿, 니은, 기역, 디귿. 바로 이 각의 크기는 몇 도인지 구하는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. 삼각형 기역, 니은, 디귿하고 리을, 디귿, 니은이에요. 그러면 얘를 분리해서 한번 써보자고요. 기역, 니은, 디귿. 그 다음 리을, 디귿, 리을, 니은, 디귿이라고 그랬을 때 이 순서입니다. 그럼 그대로 옮겨가지고요. 겹쳐지는 건 아니고 지금 보니까 딱 뒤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 대응각을 각 기역, 니은, 디귿하고 그대로 그 위치 똑같이 리을, 니은, 디귿이다 라고 보면 안 되는 거죠. 해서 우리가 대응각을 잘 따져줘야 됩니다. 옮기는 게 아니라 뒤집었을 때 겹쳐지는 두 삼각형이다라는 거. 그럼 여기에서는 전체 이 주어진 각이 여기가 80도죠. 각 리을, 디귿, 니은이 80도예요. 그럼 어디도 80도? 이 대응각 각 기역, 니은, 디귿도 80도가 됩니다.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은 이 각이고 지금 나와 있는 게 여기가 35도라는 거죠. 그럼 나머지 이 각의 크기 구할 수 있어요. 전체가 80도라는 거 알았으니까 이 각의 크기는 80도에서 35도를 빼주면 됩니다. 그래서 45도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럼 여기가 45도라면 이것에 대응하는 각, 바로 이 각이 45도라는 것이죠. 아, 그럼 삼각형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의 크기까지 구할 수 있게 된답니다. 풀이 과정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80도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어요. 각, 리을, 디귿, 니은의 크기는 니은의 크기. 자, 이것은 각, 기역, 니은, 디귿의 크기와 같다. 그래서 80도가 되는 것이고 이 전체를 80도로 구했다면 이제 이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이는 각, 리을, 니은, 디귿. 요각입니다. 각, 리을, 니은, 디귿의 크기는 80도에서 35도를 빼주면 돼요. 그래서 45도가 되겠네요. 그럼 이 각의 크기는 무엇과 같느냐? 바로 여기 각, 기역, 디귿, 니은의 크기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따라서 각 니은, 기역, 디귿의 크기는 세 각의 크기 합이 180도니까 180도에서 나머지 두 각 80도하고 45도를 차례로 빼주면 되겠죠? 80도를 빼주면 100도, 여기서 45도 빼주면 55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답니다. 따라서 정답은 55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